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번째 캠핑, 캠핑장에 왔습니다. 이곳은 가평에 있는 나아정 캠핑장입니다. 짐 완전 꽉꽉 채워놨어. 지금 오늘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날씨가 좀 우중충해서 비 오기 전에 빨리 텐트를 쳐보겠습니다. 수레에다가 짐을 실어서 저기까지 가야 돼요. 아, 이거 언제 다 실어? <laughs> 야, 조심해. 어허! 여기 봐. 너무 예쁘죠? 오늘은 우리 게스트가 있어요. <laughs> 동이야! 동이 요양차 캠핑을 왔습니다. 동이가 지금 수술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공기를 쐬줘야 돼요. 좀 앉아서 기다리세요, 어르신. 이곳에 텐트를 칠 예정입니다. 여기는 천장이 있어요.
타프, 타프.
타프. <laughs> 타프가 있어요. 친구가 저번에 같이 왔던 친구인데 텐트 저번 텐트 말고 새로 샀어요. 새 거.
<laughs> 네가 더 좋아.
<laughs> 이 인용, 원래 이 인용 정도 텐트였는데 지금은 몇 명 들어가지?
이거? 사 인용? 이 인용이요?
오 인용 아니야? <laughs> 사 인용, 육 인용? 몰라? 사, 육 인용? 엄청 크대요. 근데 한참 걸릴 것 같아. 야, 왜 이렇게 야, 무겁다. 오! <laughs> 텐트 짱 크다. 아, 진짜 힘들다. 저번, 저번에 있던 텐트는 그냥 탁 하니까 탁, 탁 해줬는데.
이거를 지금 우리가 처음 써봐서 그런 거야.
이거는 막 이런 것도 하고 저런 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저것도 해야 되네. 아, 힘들어.
그래도 이 정도면 쉬운 거 아니냐?
쉬워? 몰라, 나 그 텐트를 그, 그때 그 텐트만 <laughs> 해봐가지고. 네? 이렇게 하자. 똑똑한 거 아닐까? 그쪽 잡고.
와, 점점 점점 예뻐지고 있다.
집에 갈까?
그때 그 장비충 친구예요. <laughs> 장비 업그레이드 됐어. 텐트가 더 커졌어. 어, 예뻐지고 있다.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 엄청 커요. 엄청 커. 완성했어 지금. 아, 힘들어. <laughs> 우리 동이 기절했어. 아, 나도 옆에 눕고 싶다. 와, 진짜. 야, 짱 넓어. 여기 완전 놀이공원이요.
내가 여기서 술래잡기 해도 된다 그랬잖아.
아, 진짜 여기 술래잡기 해도 되겠다.
이거 봐, 개방감 되게 좋아. 여기 천장도 열리고 여기 다 열리고.
여기 천장도 열리는 거야? <laughs> 키가, 키가 안 나와. <laughs> 그냥 천장 열지 말아야겠다. <laughs> 여기나 열어야겠다. 오, 여기 열면 여기 단풍나무가 있어요. 이제 바닥을 칠, 칠 거예요. 됐어! 와! 진짜 넓어!
침대.
비 오네? 이거 치고 있는데 비 와요. 비, 빗방울 떨어짐. 빨리 해야 돼. 아, 비가 갑자기 쏟아짐. 친구가 이거 무슨 텐트에 까는 매트, 매트리스 같은 거를 샀대요. 이거야? 뭐야 이거? <laughs> 이거야? 이거를, 이거를 열어요? 버튼이 있어. 뭐 꽂아야 되나 봐. 요지랄. <laughs> 요지. 이거 지금 이거 보임? 이거 보임? 커지는 거? 세상에나. <laughs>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야? 이천오십삼 년 아니야? 이것 봐. 바람이 채워지고 있어.
진짜 개신기 개신기.
너는 일하고 있어. 우리는 세팅 좀 할게. <laughs> 지금 두 시인데 지금 되게 깜깜해요. 아늑해 벌써. <gasps> 아늑해. 와, 와 완전 푹신해.
이불이랑 다 깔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커버를 씌울 거예요. 아, 장비충 친구 너무 좋아. <laughs> 힘들게 생겼네.
이불도 세팅해주세요.
네. 이불도 있어? 무슨 캠핑이 아니라 지금 이사야, 이사. 아, 근데 캠핑하는 사람들 영상 보면 되게 예쁘게 하던데, 막 말도 예쁘게 하고 <laughs> 막 우리처럼 막 으, 이런 거 안 하던데. 이불을 빼서 깔아줍니다. 이불이 잘 안 나오네요. 괜찮아요? 천천히 해서 힘줘서 하면 돼요. 우와! 이 느낌 좋다. 오리털이야? 오리털이래. 쟤 미쳤나봐. <laughs> 장비충 친구 좋아. <laughs> 오리털이래. 나 우리 집 이불도 지금 솜이불 덮고 있는데 무슨 캠핑하는데 오리털 이불이야. 좋다 이거. 느낌 되게 좋다 진짜. 지금 천둥번개 치고 운치 있고 딱 좋아. <laughs> 빗소리도 나고. 비 많이 온다. 갑자기 들림? 너무 좋다. 지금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여기서 이제 이불을 깔아요. 아, 참 예쁘게 말하기로 했지? 이거는 침낭처럼도 쓸 수 있는 건가 봐요. 여기 이렇게 짱 거는 게 있네요.
나 너랑 쓰려고 일부러 이 인용 샀어.
아, 진짜? <laughs> 친구가 나랑 쓰려고 이인용 샀대. 장비충 친구 너무 좋아. 우리 다음 주에 또 올래? 우리 캠퍼가 되기로 했잖아. 어, 너무 예쁘다. 이거 세벼가야겠다. 이거 진짜 세벼가야겠다. 이따 친구 술 먹인 다음에 세벼가야지. 아, <laughs> 이거 비계 카페트를 깔아보겠습니다. 짠! 아나 진짜 커 지금. 그때는 딱 요만한 카페트만한 텐트였는데 지금 거의 세 배, 네 배가 커졌네. 너무 예쁘다. 뭐 또 장비충 친구가 또 뭐 장비 뭐 설치하래. 짠! 이거는 뭔지 몰라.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탁자야? 와 귀여워. 이거를 이거 이거 해가지고 이거 해가지고 하는 건가 봐. 어머. 하나, 둘. 어, 상이에요. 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이따 여기서 먹어야지. 손님 오셨습니다. <laughs>
왜 짜장면?
짜장 묻었네 너. 내 친구 완전 냥집사여가지고 이런데 올 때마다 냥옹이들 먹는 거 추루 같은 거 갖고 다니는데 오늘 멍청이처럼 안 갖고 와가지고 너 때문에 쟤 굶는 거야.
아, 미안해.
반성해.
미안해.
으이그. 어, 테이블 세팅했어. 테이블 세팅했습니다. 너무 지금 분위기 너무 좋지 않아? 와, 확실히 좀 공기가 조금 다르긴 해. 가까운 가평이어도. 조금만 쉬고 먹, 먹자. 너무 배고프다.
테이블 커져서 좋지 않냐?
아, 맞네? 나 테이블 커졌네.
눈치 못 챘어?
와. 오, 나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 오빠 테이블 커졌어요. 와, 비 오고 있어.
오. 내가 좋아하는 우두, 우두둥, 무두둥 설치할 거야. 무두둥. 아이스박스도 맥주 꽉 채웠네.
이게 뭐게?
뭔데? 헉, 이게 뭐야? 헉! 정답! 빔! 이거 이렇게 휴대를 할 수도 있는 거네?
무선이야.
와, 무선이야?
충전, 충전식.
우리 여기서 빔 볼 거다? <laughs> 이것 봐라, 우리 여기서 빔 프로젝트 볼 거다, 캠핑장에서. 또 시작. 비 엄청 와. 저번에 캠핑 왔을 때, 와, 비 좀 보슬보슬 왔으면 좋겠다 했는데 <laughs> 이런 거 아닌데?
아이고,
<laughs> 비 온다. 세팅 거의 진짜 다 완료됐어. 다 완료되었습니다. 몰라, 여기 정리는 할 거 없어. 어차피 먹어야 돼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 비 맞아, 일로 와. 괜찮아. 저런 것도 있네. 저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강아지들 놀이터, 놀이터? 강아지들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고요. 오, 여기 앉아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면 딱 좋겠다. 헉, 예쁘네. 슝. 밤 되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 아, 힘들어. 텐트 하나 쳤는데 이렇게 힘이 드냐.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뭘 먹어야 될 것 같아. 이제, 이제 우리는 고기를 조질 겁니다. 오늘은 다짐했어, 친구랑. 일찍부터 시작해서 늦게까지 계속 먹기. 오늘은 치팅 데이. 먹을 준비, 먹을 준비해야지, 이제. 어? 손님이 나를 반겨준다. 저 마중 나오신 거예요? 코짜장씨? <laughs> 먹을 준비를 해볼까나? 동이 잘 자고 있네.
어, 모기.
잘 쉬고 있네.
모기향 피워야겠다. 모기 있다. 새로운 아이템.
뭔데? 새로운 아이템이래. 뭐야 이게?
알아맞혀봐.
내가 맞춰보겠어. 이게 뭘까? 뭐에 쓰는 물건일까? 일단 자석이야. 아, 뭔데?
내가 지금 이거 꺼냈잖아.
모기향이랑 이게랑 무슨 상관인데? 헐!
모기향.
헐!
<laughs> 이런 데다 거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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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신기해.
귀엽지?
귀엽다. 우주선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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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예. 어, 부러, 부러졌다.
개박살났네. 착. 오! 아, 진짜 예전엔 같았으면, 아, 이런 걸 왜 사? 뭐하러 사? 이랬는데 캠핑 전에 한번 갔다 오니까 무조건 이런 거 있으면 타야 돼. <laughs> 착 해가지고 여기 끝부분에 달면 저거랑 뭐가 달라, 그치?
어, 야, 너 똑똑하다.
<laughs> 아껴야 잘 살죠. 이건 또 뭐야? 어? 제가 알 수 있어요. 마, 만져보니까. 이거 숟가락 젓가락이네요. 우와, 필요할.
그거 세워놓을 수 있어. 알아맞혀봐. 어떻게 세워놓은 거야.
이렇게. 맞잖아, 서는데?
이 손잡이가 왜 있겠어?
헐! <laughs> 헐랭방구. 아, 이거 뭐야, 예쁘다. 갖고 싶다.
숟가락 꺼내봐. 되게 예쁘게 생겼어.
숟가락 이거 받쳐줘. 뭐야, 예쁘다. <laughs> 뭐야, 예뻐. 오늘은 저거 숟가락, 숟가락 통이랑 저 모기장 자석 착 하는 거 저거, 저거 세벼가야 되겠다. 저거랑 <laughs> 강아지랑. <laughs> 이거 봐요. 찜기.
햇반 데우려고 샀어. 이렇게 하면 커짐.
어머머머머.
여기에 햇반을 두 개까지 이렇게 데울 수 있다 그랬어. 딱이지?
나도 여기다 물 담았어. <laughs> 나도 캠핑용품 있어. 물 담았어. 여기다 먹을 거야. <laughs> 나도 캠핑용품 있어. 짠. 달고 여기다 물 마시면서 다녀야겠다. <laughs> 힘드니까. 여기 지금 이거 찜기로 찌고 있는데 되고 있는 건가? 좀 따뜻하긴 한데? 동희씨, 편안해 보이시네요. 지금 차려지고 있습니다. 세팅 끝! 이제 고기 굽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네 시 십 분. 우리 한 시 반에 도착해가지고 이제 고기 굽기 시작해요. 지글지글 지글지글. 오늘의 일 차전. 아, 뭐야. 삼 초, 삼 초, 삼 초, 삼 초, 삼 초. <laughs> 와. 아, 나 너무, 너무 배고파. 다이어트 중인데 오늘은 치팅데이예요. <laughs> 다이어트 중이라 밥 먹으면 안 되는데 오늘은 치팅데이니까 괜찮아. 어, 맛있겠다. 오늘 몇 차전까지 먹을 생각이야?
그런 거 안 정했는데? <laughs>
<laughs> 역시 고수. 아, 맛있겠다. 일단 목살부터 구웠어요. 삼겹살은 지금 꽝꽝 얼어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거. <laughs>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배고파서 더 맛있어, 그치?
응.
삼겹살 굽기 시작했습니다. 삼겹살. 우리 진짜 또, 또 오자.
난 진짜 자주 오고 싶어.
진짜?
응.
너무 좋다, 캠핑 진짜. 먹으니까 이런 소리 난다. <laughs> 아, 나 진짜 목 디스크 너무 아프다. 삼겹살.